베트남 정부가 한국 기업에 1조 원 규모의 벌금을 때렸습니다. 두 팔 벌려 오라고 할 땐 언제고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젊은 생산 인력과 글로벌 기업 유치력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법 전면 개정을 요구하거나 공장 이전을 강력히 통보해왔습니다. 그러나 최후 통첩이 끝나갈 무렵 한국기업연합회의 대응 메시지가 발표되자 베트남 산업계 전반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단기간에 수십만 명의 고용이 붕괴했고 산업 경쟁력은 수십 년 전으로 후퇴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사태의 발단과 파장은 무엇이었는지 같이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시아 경제 전문기자 로버트 앤더슨입니다. 베트남 호치민시 외곽 산업단지에서 울려 퍼지는 이 절규는 단순한 노동자들의 항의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지난 7년간 이곳에서 아시아 경제 전문기자로 활동하며 중국에서 넘어온 한국 기업들의 성공과 도전을 지켜봐 왔거든요. 그런데 이번 사태는 그동안 봐왔던 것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로버트 앤더슨이라는 저의 이름으로 수많은 기사를 써왔지만 이런 극적인 상황은 처음이었어요. 베트남 정부가 외국 기업들, 특히 한국 기업들을 겨냥한 강경 메시지를 발표한 건 2월 중순이었습니다. 값싼 노동력 공급처로 여기지 말라는 경고와 함께 7일 이내 요구, 수용 또는 특별세 부과라는 최후 통첩이 떨어졌죠. 삼성, LG, 현대 등 모든 한국 기업들이 비상회의에 들어갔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그야말로 살벌했어요. 임원들의 표정에서 당혹감과 분노가 동시에 읽혔거든요. 이들은 지난 10여 년간 베트남 경제 발전에 기여해왔다는 자부심이 있었는데 갑작스러운 정부의 태도 변화에 배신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LG전자 공장 앞 시위 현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어요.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모여 구호를 외치고 있었는데 그들의 목소리에는 오랫동안 쌓인 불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인의 반만이라도 대우하라. 10년간 속았다. 노동 착취를 멈춰라. 같은 팻말들이 하늘을 뒤덮었죠. 노조 위원장 응우엔 반투안의 연설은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직원과 베트남 직원의 7배 이상 되는 임금 격차를 구체적인 수치로 제시하며 분노를 표출했어요. 한국 직원 급여의 50% 수준 인상, 베트남인 경영진 비율 30% 보장, 핵심 기술 이전까지 요구했습니다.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지금도 귀에 생생해요. 투안은 젊은 노동 생산력이 세계 최고 수준인 베트남이야말로 글로벌 시장의 최대 수혜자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을 떠날 수 없을 것이라는 확신이 그의 말투에서 느껴졌어요. 실제로 베트남의 젊고 숙련된 노동력과 지리적 이점은 분명 매력적이었거든요. 베트남 정치권과 언론의 반응도 예상보다 훨씬 격렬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해시태그 한국기업 out of Vietnam 운동이 확산되기 시작했고 심지어 K-팝 보이콧까지 논의되고 있었어요. 이런 문화 전쟁 양상으로 번지는 걸 보면서 사태의 심각성을 실감했습니다. 텐센트와 화웨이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삼성 베트남 법인 회의실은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저는 그 긴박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회의 테이블 위에는 각종 서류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고 임원들의 얼굴에는 깊은 고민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이 시기 한 드라마에서 한국 기업 사장이 베트남 노동자를 착취하는 악역으로 등장하면서 문화 전쟁 양상으로까지 번졌거든요. 첫 번째 협상 테이블에서 벌어진 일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베트남 측 대표들은 베트남 직원의 임금이 인도, 라오스, 멕시코 LG 공장보다 훨씬 낮다고 지적했어요. 글로벌 삼성 평균 임금과 비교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죠. 한국 기업 측에서는 각국의 경제 수준과 생활비 차이를 설명하려 했지만 베트남 측은 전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협상이 평행선을 달리던 바로 그 순간 노조 부위원장이 폭탄 발언을 터뜨렸어요. 텐센트와 화웨이가 한국 기업이 떠나면 공장을 인수하고 직원들을 재고용하며 급여를 인상해주겠다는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죠. 한국 기업 임원들의 표정에서 당황스러움과 분노가 동시에 읽혔어요. 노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인 주재원 절반 감축, 베트남인 경영진 충원, 베트남 연구개발센터 설립 및 핵심 기술 이전까지 추가로 요구했어요. 이는 사실상 경영권 포기를 강요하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한국 담당자는 본사와 논의하겠다며 협상을 결렬시킬 수밖에 없었죠. 저는 이후 며칠간 집중적인 취재에 나섰습니다. 그 과정에서 충격적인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어요. 중국계 컨설팅 회사가 노조 간부들과 은밀한 만남을 가졌다는 겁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들이 한국 기업의 기술 기밀까지 넘겼다는 사실이었어요. 생산 공정, 부품 공급망, 심지어 엔지니어 개인 정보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화웨이의 움직임은 더욱 체계적이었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5G 인프라 구축에 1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제안을 했거든요. 베트남을 아시아 제조 허브로 만들겠다는 거대한 비전까지 제시했죠. 샤오미, 오포, 비보 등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도 베트남 투자 확대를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더 깊이 파고들수록 중국 기업들의 치밀한 전략이 드러났어요. 베트남 정치인들에게 거액의 정치 자금을 제공하고 고위 관료들과 비밀 거래를 한 정황이 속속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의 로비 활동은 상상 이상으로 광범위하고 체계적이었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LG 엔지니어들에게 들어온 스카우트 제의였습니다. 연봉 5배, 자녀 교육비 전액 지원, 중국 영주권 제공 등 파격적인 조건이었어요. 일부 핵심 기술자들은 이미 이직을 결정한 상태였습니다. 베트남 언론은 이런 사실들을 전혀 보도하지 않고 오히려 중국 기업을 구원자처럼 묘사하고 있었죠. 신뢰가 깨진 곳에서는 사업할 수 없다. 한국 기업들은 이미 중국의 개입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대응 과정을 면밀히 지켜볼 수 있었어요. 삼성 본사에서 파견된 위기관리팀이 베트남에 도착한 건 협상 결렬 이틀 후였습니다. 이들의 표정은 침착했지만 눈빛에서는 단호한 의지가 느껴졌거든요. 베트남 정부는 Make in Vietnam을 선언하며 더욱 강경하게 나왔습니다. 외국 기업의 현지화와 핵심 기술 이전 없으면 사업 허가를 취소하겠다는 위협이었어요. 베트남인 경영진 비율 최소 50% 보장 등 한국 기업들을 겨냥한 구체적인 정책들이 연달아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한국 기업들에게 70% 현지화와 핵심 기술 이전을 강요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한국 기업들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핵심 기술 이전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입장이었어요. 이는 단순히 한 공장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경쟁력과 직결된 사안이었거든요. 삼성 회장의 메시지는 짧지만 강력했습니다. 신뢰가 깨진 곳에서는 사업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베트남 정부는 여전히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매력적인 베트남 시장을 한국 기업들이 포기할 수 없을 것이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이미 플랜 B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태국, 인도네시아, 라오스, 인도, 멕시코 정부와 비밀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태국 정부의 제안은 파격적이었습니다. 50년 무상토지 임대, 10년 법인세 면제, 전력 및 용수, 무료 공급 등 베트남보다 훨씬 좋은 조건을 제시했어요. 멕시코도 미국 시장 접근성과 한국 기업 전용 산업단지 조성을 내세우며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의 치밀한 준비에 놀랐어요. 이들은 베트남 사태가 터지기 전부터 이미 리스크 분산을 고려하고 있었거든요. China Plus One 전략의 일환으로 생산기지 다변화를 추진해왔던 겁니다. 베트남의 강경책은 오히려 이런 계획을 앞당기는 계기가 되었죠. 한국 기업들의 내부 회의는 연일 계속되었습니다. 각 계열사별로 철수 시나리오를 검토하고 있었어요. 생산라인 이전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 새로운 투자처의 인프라 수준까지 세밀하게 분석했습니다. 이들의 준비는 베트남 정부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신속했어요. 베트남 내 한국 기업 임직원들의 심리적 충격도 컸습니다. 10여 년간 베트남을 제2의 고향으로 여겨왔던 주재원들은 배신감을 감추지 못했어요. 특히 현지 직원들과 가족 같은 관계를 맺어왔던 중간 관리자들의 고민이 깊었습니다. 하지만 본사의 결정은 이미 내려진 상태였죠. 중국 기업들은 한국 기업들의 이런 움직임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베트남 정부와 노조의 압박만으로 한국 기업들이 굴복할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업들의 대응은 전혀 달랐어요. 협상 테이블을 박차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베트남을 떠납니다. 한국 기업들의 동시 기자회견은 베트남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삼성, LG, 현대 세 기업의 베트남 법인장들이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베트남과 한국 언론인들로 가득 찼고 긴장감이 극에 달해 있었어요. 삼성 베트남 법인장의 발표가 시작되자 회견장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공장의 단계적 생산 축소를 발표했어요. 멕시코와 인도네시아로의 생산라인 이전 계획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3만 명의 직간접 고용 인원이 영향을 받게 된다는 설명이 이어졌죠. 가장 충격적인 건 반도체 공장 건설 계획의 전면 백지화였습니다. 당초 계획했던 10조 원 규모의 투자가 다른 나라로 변경된다는 발표였어요. 베트남 기자들의 얼굴에서 당황스러움이 역력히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한국 기업들이 설마 정말로 떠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LG 법인장의 발표는 더욱 구체적이었습니다. 가전제품 생산라인의 태국 이전, 연구개발센터의 인도 이전 등 세부 계획들이 줄줄이 나왔어요. 현대자동차도 베트남 공장 운영 중단과 멕시코 신공장 건설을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준비가 얼마나 치밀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죠. 기자회견이 끝나자 베트남 언론들은 일제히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보도 톤은 여전히 한국 기업들을 비난하는 쪽이었어요. 베트남을 버리고 떠나는 무책임한 기업들이라는 식으로 프레임을 씌우려 했습니다. 정작 사태의 본질은 외면한 채 말이죠. 베트남 정부의 반응은 예상보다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한국 기업들의 결정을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베트남의 정당한 요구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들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한국 기업들이 돌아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거든요. 노조의 반응은 더욱 격렬했습니다. 응우엔 반투안 위원장은 한국 기업들의 발표를 듣고 즉석에서 반박 성명을 발표했어요. 이는 베트남 노동자들을 협박하는 것이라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서는 이전과 달리 불안감이 느껴졌어요. 저는 기자회견 직후 베트남 산업단지를 둘러봤습니다. 한국 기업 공장들 앞에는 이미 철수 준비 작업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트럭들이 줄지어 서 있고 직원들이 짐을 정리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10여 년간 쌓아온 모든 것들이 며칠 만에 해체되고 있었죠. 베트남 직원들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일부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들에게 한국 기업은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삶의 터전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모든 게 끝났다. 한국 3대 기업의 철수 발표 이후 도미노처럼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참혹한 현장들을 하나하나 목격할 수 있었어요. 먼저 한국 중소기업들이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대기업들의 협력업체였던 이들은 더 이상 베트남에 머물 이유가 없어졌거든요. 10월 중순까지 한국 기업 철수로 인한 직간접 실업자가 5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숫자로만 봐도 엄청난 규모였지만 실제 현장에서 느끼는 충격은 그보다 훨씬 컸어요. 호치민시 외곽 산업단지는 말 그대로 유령도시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때 활기로 넘쳤던 산업단지 주변 상가들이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했어요. 한국 직원들을 상대로 장사하던 식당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았습니다. 김치찌개와 불고기를 파는 작은 식당 사장 레티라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10년간 한국 사람들 덕분에 살아왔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붕괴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한국 주재원들이 살던 고급 아파트들이 매물로 쏟아져 나왔지만 사는 사람이 없었어요. 한 달 만에 집값이 30%나 떨어졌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 팜반둑은 이런 상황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다며 절망했어요. 한국 기업들과 거래하던 현지 은행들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대규모 대출 손실이 발생했거든요. 특히 설비 투자 자금을 대출해준 은행들의 손실이 컸어요. 은행 관계자들은 한국 기업들의 갑작스러운 철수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토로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여전히 강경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타격이 현실로 다가오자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일부 관료들은 너무 성급하게 밀어붙인 것 아니냐는 의견을 조심스럽게 내놓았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도 이 시기였어요. 화려한 약속과 달리 실제 투자는 미미했습니다. 샤오미 제품의 AS 문제가 불거졌고 화웨이 5G 장비의 보안 문제도 제기되었어요. 베트남 소비자들은 중국 제품의 품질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중국 기업들이 약속했던 고용 조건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사실이었어요. 화웨이는 삼성 직원들을 재고용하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기존 급여의 절반 수준만 제시했습니다. 텐센트도 마찬가지였어요. 핵심 기술자 몇 명만 스카우트하고 나머지는 외면했습니다. 베트남 산업연합회가 발표한 긴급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업 철수로 인한 경제 손실이 연간 GDP의 3%에 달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베트남 제조업 생태계 자체가 붕괴 위기에 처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큰 손실은 미래 투자 기회들이 모두 다른 나라로 가버렸다는 점이었어요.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계획했던 차세대 기술 투자, 연구개발센터 설립, 고급 인력 양성 프로그램 등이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이는 베트남의 장기적 발전 가능성에 치명적인 타격이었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파업을 주도했던 노조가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는 그 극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어요. 응우엔 반투안 위원장이 기자회견장에 나타났을 때 그의 모습은 한 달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당당했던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확신에 찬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투안 위원장의 공개 사과는 베트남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는 뜨거운 베트남 시장만 믿고 너무 나갔다며 한국 기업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말했어요. 기자회견장에 모인 베트남 언론인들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한국 기업들을 악덕 기업이라고 비난했던 그가 이렇게 나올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더욱 충격적인 건 중국 기업들의 배신에 대한 폭로였습니다. 투안은 중국 기업들이 처음에는 좋은 조건을 제시했지만 한국 기업이 떠나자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고백했어요. 삼성의 절반 수준 급여를 제시하는 등 더 가혹한 조건을 내걸었다는 겁니다. 화웨이는 핵심 기술자 몇 명만 스카우트하고 일반 직원들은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 기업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삼성 베트남 법인은 신뢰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짧은 성명만 발표했어요. LG와 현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이미 다른 나라로의 이전 작업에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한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는 대목이었죠. 절망한 노동자들의 극단적인 행동들이 이어졌습니다. 일부는 단식 투쟁에 들어갔고 분신을 시도하는 사람까지 나타났어요. 저는 그런 현장들을 취재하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일자리를 잃은 것이 아니라 삶의 희망을 잃어버린 상태였거든요. 베트남 사회 전체가 노조와 정부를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분노가 컸어요. 소셜미디어에는 정부의 성급한 판단을 비난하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한국 기업들과 함께 성장할 기회를 스스로 차버렸다는 자성의 목소리도 나왔어요. 전직 삼성 직원 레티아의 인터뷰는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우리는 그저 한국 직원들처럼 인정받고 싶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면서 후회의 눈물을 흘렸어요. 10년간 삼성에서 일하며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져버린 상황이었습니다. 베트남 정부 내부에서도 책임론이 제기되기 시작했어요. 일부 관료들은 중국의 달콤한 제안에 현혹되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린 것 아니냐는 의견을 조심스럽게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30년간 쌓아온 한국과의 신뢰가 두 달 만에 완전히 무너져버렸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실체가 완전히 드러난 것도 이 시기였어요.
이들은 베트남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으로 한국 기업들을 이용했을 뿐이었습니다. 실제 투자나 고용 창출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베트남 정부와 노조는 중국의 교묘한 전략에 완전히 속아 넘어간 셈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잘못 판단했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공식 사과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반전이었습니다. 저는 응우엔 쑤언 푹 총리가 직접 한국을 방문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믿을 수 없었어요. 불과 석 달 전까지만 해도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던 그가 이제는 무릎을 꿇고 사과하러 온다는 것이었거든요. 총리의 한국 방문은 베트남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청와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베트남 정부의 잘못된 판단으로 양국 관계에 큰 상처를 입혔다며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베트남 경제가 한국 기업들 없이는 버틸 수 없다는 현실을 뼈저리게 깨달았던 것이죠. 베트남 국회의 움직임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만장일치로 한베 우호협력 특별법을 통과시켰어요. 한국 기업에 대한 모든 불합리한 규제를 철폐하고 30년간 세제 혜택을 보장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베트남 정부가 완전히 항복 선언을 한 것과 다름없었어요. 특별법의 내용은 정말 파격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에게 50년 무상 토지 사용권을 보장하고 핵심 기술 이전 요구를 영구히 금지한다는 조항까지 포함되어 있었어요. 베트남인 경영진 비율 강제 규정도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이전에 요구했던 모든 것들을 스스로 포기한 셈이었죠. 베트남 언론의 태도 변화도 놀라웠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 한국 기업들을 악덕 기업이라고 비난하던 매체들이 이제는 한국 기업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었어요. 한국 기업 없는 베트남 경제는 상상할 수 없다는 논조였습니다. 응우엔 반투안 전 노조위원장의 변신도 극적이었습니다. 그는 한베 우호협회 회장으로 취임하며 양국 관계 개선에 앞장서겠다고 선언했어요. 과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한국 기업들의 베트남 복귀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투안의 고백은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그는 중국 기업들이 처음부터 베트남을 이용할 생각뿐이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한국 기업들을 몰아내고 베트남 시장을 독점하려는 치밀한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베트남 정부와 노조는 중국의 이런 전략에 완전히 놀아난 셈이었습니다. 베트남 경제계의 반성도 이어졌습니다. 베트남 상공회의소 회장은 한국 기업들의 기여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했다며 공개 사과했어요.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가져다 준 것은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선진 기술과 경영 노하우였다고 인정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베트남 젊은이들의 반응이었어요. 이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국 기업들의 복귀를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K-팝 보이콧 운동은 완전히 사라지고 오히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어요. 젊은 세대들은 정부의 잘못된 판단으로 자신들의 미래가 망가졌다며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의 반응은 여전히 신중했어요. 삼성과 LG, 현대 모두 베트남 정부의 사과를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즉각적인 복귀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신뢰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죠. 이미 다른 나라로 이전한 생산 라인을 다시 베트남으로 옮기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2025년 봄, 삼성 베트남 공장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저는 그 감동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어요. 한국과 베트남 직원들이 함께 모여 신뢰 회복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였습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광경이었거든요. 한국 기업들의 단계적 복귀는 신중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삼성이 가장 먼저 베트남 재투자를 발표했어요. 하지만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조건이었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제공한 특별법에 따라 모든 규제가 철폐된 상태였죠. 한국 기업들은 이제 진정한 파트너로서 베트남과 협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응우엔 반투안 전 노조위원장의 변화는 정말 극적이었어요. 한베 우호협회 회장이 된 그는 양국 관계 개선에 온 힘을 쏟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와의 인터뷰에서 실수를 통해 배웠다고 고백했어요. 진정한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깨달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투안의 노력은 구체적이고 실질적이었습니다. 그는 전국을 돌아다니며 한국 기업들의 기여를 알리는 강연을 했어요. 베트남 젊은이들에게 한국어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한국 기업 취업을 위한 프로그램도 만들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만회하려는 그의 노력이 진정성 있게 느껴졌어요. 베트남 정부의 변화도 놀라웠습니다. 새로 출범한 한베 경제협력위원회는 한국 기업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정책에 반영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매월 정기 간담회를 열어 한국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주고 있었습니다. 이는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베트남 사회 전체의 인식 전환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을 단순한 투자자가 아닌 동반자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베트남 대학들은 한국학과를 신설하고 한국 기업 인턴십 프로그램을 확대했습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 기업 취업이 최고의 목표가 되었어요. 중국 기업들의 몰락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화웨이는 보안 문제로 베트남 정부로부터 사업 허가를 취소당했어요. 샤오미와 오포도 품질 문제와 AS 부실로 베트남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중국의 교묘한 전략이 완전히 실패로 돌아간 것이었죠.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경제협력이란 단순한 이익 관계가 아니라 상호 신뢰와 존중에 기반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베트남과 한국은 위기를 통해 오히려 더 단단한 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로버트 앤더슨이라는 저의 이름으로 마지막 리포트를 작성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위기는 때로 더 큰 기회를 만든다는 것 말입니다. 베트남과 한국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한 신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이간질 작전은 오히려 양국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어요. 2025년 말 현재 베트남은 한국 기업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었습니다. 특별법에 따른 각종 혜택과 함께 베트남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한국 기업들도 베트남을 단순한 생산기지가 아닌 전략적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상생의 힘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할 때 비로소 진정한 협력이 가능하다는 교훈을 베트남과 한국은 온몸으로 체험했어요. 앞으로도 이런 관계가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며 저희 베트남 리포트를 마칩니다.